시작.
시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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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국.
삼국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다들 힘이 없어.
예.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자, 오늘의 주제는
따당 여기 피지 작업해 주시는 거죠?
아,
네, 그거입니다.
따단. 네.
오늘의 주제는 다당.
주제는 국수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고 이제 국수를 먹고 싶어하는 계절이 됐죠.
아니, 국수는 뭐 계절감도 있지만
음,
네.
이제 중국이나 이런 데서는 면을 먹으면 복이 들어온다고 해서 네,
아, 그렇죠.
아, 맞아.
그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맞아요.
오래 산다, 뭐 이런 개념 있잖아요.
맞아요. 끊어 먹으면 안 된다.
그죠? 아.
후루룩 땡겨야 된다는 말이 있죠.
우리 순서 정해야죠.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네.
자기가 일단 선호하는 브랜드 국수를 일단 먼저 고르시죠.
아, 그런가요? 아, 아, 네.
네, 저는 어, 제가 먼저 골라도 돼요?
네.
저는 죽어도 이마트.
저는 요즘 핫하면서 우리 집의 찬장에 항상 있을 만한 옛날 국수 오뚜기.
자, 저는 그러면은 뭐 남아있기도 하지만 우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죠. 씨제이 백설.
네, 그러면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간 시작해 주시죠.
잠시만요. 뭘 만들지 말씀 좀 해주셔야죠.
조금 이따 말씀드릴 겁니다.
일단 아, 시간부터요?
네, 시간부터. 저는 뭐, 네, 승, 네, 승부를 걸었거든요.
아, 네. 스타트. 네, 스타트입니다.
네.
그렇죠?
네, 저는 오늘 이 노브랜드 면을 이용해서 네, 국수를 만들 거고요.
네. 네.
우선은 이제 따뜻한 국수가 있고 이제 국물국수, 비빔국수 여러 가지 있지만 전 찬 국수를 할 겁니다.
아.
음.
네, 그 나머지 비밀은 잠시 후에 공개될 거고요.
네.
노브랜드면 오늘 사용했는데 뭐 가격이 저렴하고 상품이 질에 좋은 것도 있겠지만 뒤에 보면 일 인분씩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절취선이 있어요.
오, 뭐야?
음.
근데 그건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뒤에도 여기 구멍이 있어요.
네, 네.
다 있어요. 그런 거. 이 구멍 안에 채우면 일 인분이에요.
네, 네. 어, 아, 예, 이건 좀 야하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일 인분씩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네.
네.
근데 보통 소면하실 때 항상 실수하는 게 양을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넣게 되는 게 실수죠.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저도 요거 지켜서 면을 쓰고 있고요. 보통의 소면은 찬물에 넣었다 보통 빼서 탄력감을 살린 다음에 쓰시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딱 먹었을 때 익었다 싶으면 거기서 마무리 해주셔야 되지, 어, 덜 익었을 때 빼면은 정말 밀가루 맛이 납니다.
그렇죠.
아니, 근데 요리 안 하시고 이렇게 설명만 하셔도 돼요?
저는 뭐 프로니까요.
잠깐만요. 지금 벌써 이 분이 지났어요. 십 분 안에.
네, 그러면 이제 요리 시작할게요.
네.
오, 자신감이 아주 넘치네요.
네, 오이를
아, 그거 안 쓰는 거예요?
아니요.
아, 거기 쓰려고?
음.
아, 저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약간 얇게 얇게 썰어서 이거를 국수면처럼 슬라이스를 하는 개념 아닌가요?
음. 네, 오이국수라고도 하죠.
어.
음, 네. 야채나 여러 가지들을 얇게 얇게 슬라이스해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걸 마치 면처럼 담아내서 먹는 거죠.
음.
역시 배우신 김소봉 셰프입니다.
음. 역시.
어, 전 셰프지 배우가 아니에요.
네.
역시.
네. 물 끓이는 건가요?
그래서 아니요, 찬물에 담가주시고요.
아, 찬물이에요?
네.
네네.
토마토.
토마토?
어?
아, 아니요. 일 인분 만들었잖아요. 응. 한 명 먹으면 일 인분입니다. 한 입 먹으면 그게 일 인분이에요. 네.
음, 담궈서. 어, 이제 사 분이 됐습니다.
네. 오케이요.
완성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뭔가, 뭔가 큰 뭔가가,
서영 씨, 토마토와 오이로 지금 완성하신 건가요, 지금?
아니요, 저, 국수는 본연의 맛이 제일 맛있잖아요.
네, 어.
네.
혹시 그럼 소금간에서 끝나는 건가요?
아이, 설마요.
오, 국수를 담고.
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어, 근데 뭔가 장인의 손길 같이.
오, 그러니까.
어.
면, 면계기 하는 면계기, 이거.
어, 면 장인이 담는 것처럼 이렇게.
어.
오, 플레이팅 들어가나요?
오.
네, 이렇게 싹 올려주시고요.
어,
어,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나오네요.
오.
어.
주시고 이렇게 싹 딱 하나 딱 올려주시고요.
이쁜 애들 이렇게 하니까.
아이씨. 어?
어, 아이씨라고 했는데 아이셔 아닌가요?
아니야, 아이셔요.
네, 아이셔죠, 그죠? 네.
음. 어, 문제 있나요? 맛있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베지테리안을 위하여. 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저의 요리명이 들어갑니다. 저희 오늘 요리는 바로 콩국수입니다.
아, 아,
네.
아.
그래서, 아,
네, 그거 참깨 좀 주시겠어요?
참깨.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 콩국수 콩물을 붓는다.
네. 네,
나.
아,
콩물인데, 네, 콩물의 느낌을 내기 위해 이제 미숫가루를 준비했죠.
어, 미식가루.
어, 미숫가루.
네, 그러면 저의 오늘 가장 주재료 하나 주시겠나요? 네.
아,
아,
네.
배지미.
배지미루.
예, 어, 뭐라고요?
배지미.
<laughs>
<laughs> 아, 배지미.
배지미루라고 했지 않았나요? <laughs>
네, 여름에 시원하게 먹고 싶은데 집에 콩물 없는 경우 많잖아요.
네, 맞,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집에서 종종 이제 베지밀, 그러니까 콩 두유죠.
네.
그러니까 두유를 이제 차갑게 살얼음 끼도록 한 다음에
네네.
어,
음.
소면하고 이제 소금 살짝 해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냉동실에
어, 거기 나와 있네. 원액두유.
네.
넣어놨다가 흔들리면 바로 살얼음 끼잖아요.
어,
네.
오.
그래서 이거 꼭 이렇게.
와, 이거는 진짜 간단한데.
네.
이거 근데 이렇게 보면 비주얼, 네,
그럴싸하다.
콩국수다.
비주얼도 콩국수
어,
아.
같죠?
그럴싸하다, 진짜로.
아, 그 이게 콩국수예요. 뭐 딴 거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도 좀 더 콩향의 향을 내기 위해서
나 미숫가루.
어, 어, 어.
네, 넣어주시고, 그럴싸해 보이죠?
네, 느낌이, 어,
네.
마지막은 참깨가 가운데로 들어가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취향에 따라 뭐 설탕 또는
오,
소금?
소금,
음.
어.
이건 지역별 먹는 스타일 차이죠. 저는 여기서 요리를 마무리. 팔 분 됐습니다.
오, 이거는 정말 간단하다.
오.
네, 그러면 한번 시식들 해보시죠.
네.
네, 아, 기대가 되네요.
아, 걸쭉하게 하고 싶으시면 미숫가루랑 두유를 더 많이 섞어가지고 만드시면
어.
어, 어.
그 걸쭉한 느낌 그렇게 낼 수 있습니다. 뭐 소금 좀 간하시면 더 좋아요.
음.
냉장고에 콩가루가 있으면은 어, 훨씬 좋겠네요.
음.
음. 아, 저는 소금 뿌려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소금 여기 있어요.
어, 저도 소금.
음, 소금 뿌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더 고소해요.
고소하다고요?
소금.
소금 넣으니까 콩국수가 됐어요.
소금, 소금 넣으니까 그냥 콩국수예요.
음,
음.
진짜 콩국수예요. 거짓말 안 하고.
그러니까 이 소금이 딱 들어가니까 와- 완벽해졌네.
음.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소금이랑 딱 들어가니까 그냥 콩국수예요.
맞아. 달달한 맛에 그 소금 딱 들어가는.
음, 마치 소금과 설탕을 적절하게 넣은 콩국수.
맞습니다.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음.
놀라셨죠, 두 분도?
어, 맛있었습니다.
네.
네.
예. 맛있네, 맛있어요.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게 팔 분 만에 끝나버린 끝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소봉 셰프의
이름 뭐죠?
두, 두국수, 두국수.
콩국수, 봉국수, 두봉국수.
아니야. 배질국수.
Do you know 국수?
<laughs> 뭐 알아서 이제 하시죠.
네.
네, 소봉 셰프의
<laughs>
<laughs>
Do you know 국수 마무리되었습니다.